가수 아즈마 아키가 공식적으로 한국 국적을 취득했습니다. 이 결정은 그녀의 음악 경력과 글로벌 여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합니다. 아즈마 아키는 일본에서 태어난 후 어린 시절부터 노래에 대한 남다른 재능을 보였습니다. 특히 일본의 전통적인 음악 장르인 엔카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음악 활동은 일본을 넘어 한국과 다른 나라에서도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음악 산업에서 활동을 시작한 아즈마 아키는 한국 문화와의 깊은 인연을 맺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어를 능숙하게 구사하지는 않지만 음악을 통해 한국과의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또한 한국에서의 활동을 이어가면서 두 나라의 문화적 차이를 넘나드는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선보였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아즈마 아키는 한국 국적을 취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국 국적을 취득한 것은 그녀의 음악 활동에 대한 의지를 더욱 굳건히 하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의 정착을 공식적으로 선언하며 한국 문화와의 결속을 더욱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결정은 아즈마 아키가 앞으로도 한국에서 활동을 지속할 것임을 암시하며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또한 그녀의 한국 국적 취득은 한일 문화 교류의 상징적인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아즈마 아키는 일본과 한국을 잇는 음악적 다리 역할을 하며 두 나라의 문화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번 국적 취득은 단순히 그녀의 개인적인 결정을 넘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더욱 큰 존재감을 발휘하려는 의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아즈마 아키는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세계 무대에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그녀의 글로벌 여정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는 한일 양국에서의 활동을 통해 다양한 문화를 이어나갈 것입니다. 팬들은 아즈마 아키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활동을 펼칠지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그녀의 글로벌 여정은 단순한 국적 취득을 넘어서 전 세계의 팬들에게 영감을 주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MBN 한일가왕전에서 한국 노래 목포의 눈물을 완벽하게 불렀던 엔카 가수 아즈마 아키 기억나시죠? 아키 씨가 그 노래의 무대인 목포를 찾아 공연했는데요. 한일 문화전도사가 되겠다는 당찬 꿈도 내비쳤습니다. 정치훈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일본 가수 아즈마 아키의 목소리가 목포의 한 복지시설에 울려 퍼집니다.
고등학교 2학년 나이에 일본에서 혜성처럼 등장한 엔카 가수로 MBN 한일가왕전을 통해 한국에도 이름을 알렸습니다. 원생 한 명 한 명 손을 잡아주며 자선 공연을 이어가자 박수갈채가 쏟아집니다. 제1교포 노인복지시설인 한국의 집에서 위문 공연을 한 계기로 목포까지 찾아왔습니다. 4살 때부터 노인복지시설에서 봉사했었는데 얼마 전에도 천안에서 어르신 계신 곳에서 위문 공연을 했습니다. 앞으로 이런 봉사를 계속하고 싶습니다. 아키 씨가 방문한 공생원도 숨은 한일 관계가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교육자였던 윤치호 선생의 일본인 아내 윤학자 여사가 고아를 돌보다 문을 연 이후 지금껏 한일 양국의 기부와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제 옆에 있는 매실나무는 일본 오부치 전 총리가 당시 윤학자 여사를 위해 기증한 겁니다. 이처럼 공생원은 한일 교류의 공간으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아키 씨가 이제 나이가 17살이니까 앞으로 미래의 한일 교류 또 목포와의 그런 관계가 계속 이어져서 좋은 문화 교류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키 씨는 앞으로도 한일 양국을 오가며 의미 있는 무대에 오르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 MBN 한일 톱텐쇼도 꼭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2. 빈예서 1. 차세대 신예 아즈마 아키와 무대 애절함으로 승부. 빈예서는 MBN 한일 톱텐쇼에서 일본 대표 아즈마 아키와 만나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한다. 오는 20일 설명절을 앞두고 한일 톱텐쇼는 특집 방송으로 꾸며진다. 빈예서는 20일, 27일 연속으로 무대에 오른다. 빈예서는 일본 가요계의 차세대 신예라 불리는 아즈마 아키와 한 팀을 이룬다. 아즈마 아키는 일본 트롯걸 재팬에서 3위를 수상한 실력파. 그런 그와 무대에 오르는 빈예서는 본인의 장기인 한국형 감성 및 애절함으로 승부한다. 한편 한일 톱텐쇼는 K가요의 글로벌 한류화와 한일 간 문화교류를 통한 협력을 더 높이고 있다고 평가받는 MBN의 대표적인 가요쇼 프로그램이다. 3. 현역가왕 2분 미스터트롯 3분 피말리는 경연에 지친 팬들 한일 톱텐쇼로 손태진 김다현 전유진 마이진 아즈마 아키 빛났다. 기자명장 시원 기자 입력 2025.01.21 16시 52분 다른 공유 찾기 인쇄하기 복사하기 본문 글씨 줄이기 본문 글씨 키우기. 현역가왕 2분화 미스터트롯 3분의 경쟁이 갈수록 뜨거워지는 가운데 응원하는 가수가 떨어질까 마음 졸일 필요가 없는 예능에도 새삼 눈길이 쏠렸다.
현역가왕 이블을 편성하는 MBN의 한일 톱텐쇼는 최근 게스트가 화려해 호평을 받고 있다. 20일 방송한 한일 톱텐쇼는 게스트 손태진이 고정 출연자 김다현과 내 마음속 최고 무대를 선물했다. 손태진과 김다현은 미스터트롯 톱7 정동원이 부른 내 마음속 최고를 경쾌하고 코믹하게 불러 팬들을 즐겁게 했다. 이날 방송에서 손태진은 장윤정의 명곡 제가 타도 들려줬다. 김다현과 무대에서 웃음기 가득했던 손태진의 얼굴은 진지하기만 했다. 무대에 따라 감정을 싹 바꾼 손태진의 명품 보컬의 신성, 린, 마이진, 전유진 등 가수들이 탄성을 자아냈다. 한일가왕전에 참가한 인연으로 한국 각지의 자선 공연을 다니는 일본 가수 아즈마 아키는 세노야, 세노야를 선사했다. 워낙 감정 표현이 좋은 아즈마 아키는 갈수록 느는 한국어 실력으로도 많은 박수를 받았다. 일본 후지TV의 부타오마 노래 여왕 한일결전 재팬라운드에서 활약한 마이진은 공짜 무대로 오랜만에 구수한 정통 트로트로 돌아왔다. 완벽한 꺾기와 완급 조절의 팬들은 마이진의 무대에 빠져들었다. 현역 가왕 초대 가왕 전유진은 묻어버린 아픔을 열창했다. 김동완의 고난도 곡 묻어버린 아픔을 자유롭게 구사한 전유진은 가왕의 품격을 유감없이 보여주며 팬들을 전율하게 했다. 한일 톱텐쇼는 지난해 3월 종영한 MBN 현역가왕과 일본 자매 프로그램 트롯걸즈 재팬의 톱7이 맞붙은 한일가왕전을 잇는 프로그램이다. 지난 회차에는 2000년대 J-팝을 상징하는 가수 나카시마 미카가 출연했는데 TV 프로그램 출연은 MBN 한일 톱텐쇼가 최초여서 화제가 됐다. 현역가왕부터 한일가왕전, 한일 톱텐쇼로 이어진 MBN의 한일 노래대결 프로그램은 최근 세계관이 확장돼 두타오마 노래 여왕 한일결전 재팬라운드가 편성됐다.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 린, 강혜연, 조정민이 일본으로 건너가 환상적인 무대를 펼쳤다. 4. 한일 톱텐쇼 전유진 X 아키 눈물 32회 주간 베스트 송 선정. 21일 MBN 한일 톱텐쇼 공식 계정에는 한일 톱텐쇼 32회 주간 베스트 송 전유진 아키 축하드립니다. 라는 글이 게재됐다. 한일 톱텐쇼 측은 이번 주 주간 베스트 송도 많은 투표 부탁드립니다. 라고 덧붙였다.
앞서 32회 주간 베스트 송 후보에는 린천 단비 거부, 서지호 아리아리오, 한봄유원정 내가 바보야, 민수 현박민수 객장수, 전유진 아키 눈물, 별사랑 서지호 뒤스키 온더라, 아키아키 이모 하얀색은 연인의 색, 황윤성 보금자리, 별사랑 꽃물이 올랐다. 이중 팬들의 투표로 선정된 주간 베스트송은 전유진 아키 눈물비였다. 1주차 주간 베스트송으로는 김다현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2주차는 전유진 사랑은 늘 도망가, 3주차는 마코토 바람 바람 바람, 4주차는 전유진 쉽게 1984, 5주차는 전유진 마이진 박혜신 미운사내, 6주차는 스미다 아이코 김중연 가면무도, 7주차는 전유진 돌릴 수 없는 세월이 뽑혔다. 또한 8주차는 전유진 블루 라이트 요코하마, 9주차는 전유진 정령, 10주차는 전유진 못난 놈, 11주차는 마이진 유일한 사람, 12주차는 전유진 버팀목, 13주차는 마이진 김선명 짠짜라, 14주차는 전유진 에녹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였다. 이어 15주차는 전유진 어머니 별빛 같은 나의 사랑, 16주차는 신성별사랑 버스 안에서, 17주차는 전유진 아리무 비에 스친 날, 18주차는 전유진 에녹 미안해서 미안해서, 19주차는 전유진 마이진 손태진 고장난 벽시계, 20주차는 아즈마 아키 지별의 여름, 21주차는 린 손태진 전유진 바람의 노래가 뽑혔다. 22주차는 전유진 마이진 무슨 사랑, 23주차는 전유진 김다현 하이틴 부기, 24주차는 전유진 손태진의 짝짝꿍짝, 25주차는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 조약돌 사랑이 주간 베스트 송 주인공이었다. 31회 주간 베스트송은 손태진 신성 사르르였다. 지난 20일 방송된 한일 톱텐쇼 33회는 고수 친구를 소개합니다 편으로 꾸며졌다. 이날 방송에는 임한별, 빈에서, 박주희, 김양 등이 게스트로 출연했으며 시청률은 전국 기준 3.9% 닐슨 코리아를 기록했다.
한일 톱텐쇼 측은 고수들과 함께 귀 호강한 시간. 이번 주 주간 베스트 송 후보를 말씀드립니다. 라며 33회 주간 베스트 송 후보를 공개했다. 33회 주간 베스트 송 후보에는 마이진 공, 전유진 선생님 바다에 누워, 마이진 박주희 카발렛, 전유진 묻어버린 아픔, 리니만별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마이진 김다현빈에서 우지 마라, 아키 세노야 세노야, 손태진 아키 생명의 이름, 이유나 시간을 거슬러가 올랐다. 투표는 크레아 스튜디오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후 참여할 수 있다. 한 아이디로 하루 3곡 투표가 가능하다. 32회 주간 베스트 송 투표는 오는 25일까지 진행된다. MBN 한일 톱텐쇼는 매주 월요일 오후 9시 20분에 방송된다. OTT로는 티빙, 왓챠에서 시청할 수 있다.